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102세와 104세, 두 분의 100세 노인이 직접 전해주신 인생의 진짜 비밀입니다. 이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나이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까지 꼭 들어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메시지가 담겨 있을 테니까요. 서울 강남구의 한 고급 실버타운, 이른 아침입니다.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시며 미소를 짓고 있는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김윤호 할아버지, 올해 102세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윤호라고 합니다. 1922년에 태어났으니까 벌써 102세가 되었네요. 윤호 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나이에 비해 놀랍도록 또렷했습니다. 그의 눈에는 여전히 생기가 넘쳤고 입가에는 온화한 미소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제게 장수의 비결을 물어보곤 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이다라고요. 윤호 할아버지는 일제강점기인 1922년 경상북도 안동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해방과 한국전쟁, 그리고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을 모두 지켜보신 산증인이셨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만 해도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였어요. 그때는 꿈에도 생각 못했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할 줄은요. 올림픽도 하고 월드컵도 하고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이었어요. 40년간 초등학교에서 교사와 교장으로 일하셨던 윤호 할아버지. 은퇴 후에도 22년 동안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은퇴한 지가 벌써 22년이에요. 하지만 아직도 할 일이 많아요. 매주 동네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젊은 교사들에게 제 경험을 나누고 있거든요. 그의 철학은 단순하면서도 명확했습니다. 제가 원하던 것은 다 이룬 것 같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계속 나아갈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그게 제 삶의 원동력이죠. 같은 시각 서울 은평구의 한 경로당에서는 또 다른 분이 계셨습니다. 박순자 할머니, 놀랍게도 104세이십니다. 어머나, 저를 소개해야 하나요? 박순자라고 해요. 104세. 제가 이렇게 오래 살 줄 몰랐어요. 순자 할머니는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윷놀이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녀의 웃음소리는 경로당 안을 환하게 만들었습니다. 4는 제 행운의 숫자예요. 104세니까 딱 맞네요. 평생 운이 좋았어요. 힘든 일도 많았지만 불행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순자 할머니는 1920년 평안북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일제강점기, 해방, 분단, 전쟁. 그 모든 격동의 시대를 다 겪으셨습니다. 어린 시절 평양에서 할머니, 할아버지와 살았어요. 아버지는 일본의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셨거든요. 그때는 정말 힘들었죠. 하지만 순자 할머니의 얼굴에는 그늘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그래도 좋은 추억이 더 많아요. 할머니가 해주시던 맛있는 음식, 할아버지가 들려주시던 옛날 이야기. 그런 것들이 제 보물이에요. 두 분 모두 한국 현대사의 산증인이시면서 동시에 인생의 진정한 지혜를 깨달으신 분들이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102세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중요한 건 하루하루를 어떻게 사느냐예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 그게 젊음의 비결이에요. 순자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맞아요. 나이 때문에 포기할 건 없어요. 저는 지금도 시장에 나가서 장 보는 걸 제일 좋아해요. 한번 나가면 집에 들어오기 싫을 정도예요. 두 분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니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지는 것 같았습니다. 윤호 할아버지와 순자 할머니가 살아오신 시대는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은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셨고 오히려 그 경험들을 소중한 자산으로 여기고 계셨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어린 시절을 회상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태어난 건 1922년이에요. 일제강점기 한복판이었죠. 어릴 때는 학교에서 일본어로만 공부해야 했어요. 우리말을 쓰면 혼났거든요. 그의 목소리에는 아련함이 스며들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셨는데 일본 사람들이 쌀을 다 가져가 버려서 저희는 보리밥을 먹었어요. 그래도 불평하지 않으셨어요. 언젠가는 우리나라를 되찾을 거다라고 늘 말씀하셨거든요. 1945년 해방이 되었을 때 윤호 할아버지는 23세 청년이었습니다.
해방이 되던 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온 마을 사람들이 나와서 만세를 불렀어요. 아버지가 울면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정말 우리나라다라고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곧 한국 전쟁이 터졌습니다. 1950년 전쟁이 났어요. 저는 그때 교사가 되어 있었는데 학교를 떠나 피난을 가야 했어요. 아이들과 헤어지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한편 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더욱 가슴 아팠습니다. 6.25 전쟁 때 저는 30살이었어요. 평양에 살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모든 게 바뀌었어요. 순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습니다. 아버지는 일제강점기 때 강제징용으로 끌려가신 후 소식이 없었어요. 어머니와 저, 그리고 어린 동생 둘이서 살고 있었는데 전쟁이 나면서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피난길에서 가족과 헤어진 순자 할머니는 홀로 남쪽으로 내려와야 했습니다. 기차역에서 어머니와 동생들을 놓쳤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혼자 부산까지 갔어요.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외롭고 무서웠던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순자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부산에서 만난 다른 피난민 아주머니가 저를 도와주셨어요. 혼자라고 포기하면 안 된다. 살아야 한다고 하시면서요. 그 말씀이 제게는 큰 힘이 되었어요. 전쟁이 끝난 후 순자 할머니는 서울로 올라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남대문 시장에서 물건을 팔았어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하루하루가 살기 위한 투쟁이었어요. 그 과정에서 만난 좋은 사람들이 순자 할머니에게는 평생의 보물이 되었습니다. 시장 아주머니들이 정말 좋았어요. 서로 도우면서 살았거든요. 제가 아플 때는 밥을 해다 주시고 장사가 안 될 때는 도와주시고 가족보다 더 가족 같았어요. 윤호 할아버지도 전쟁 후 교직으로 돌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전쟁으로 학교가 다 부서져 있었어요. 교실 지붕도 없고 책상도 없고 하지만 아이들은 배우고 싶어 했어요. 나무 밑에서라도 수업을 했죠. 그 시절의 기억이 지금도 윤호 할아버지에게는 큰 자부심입니다.
아이들 눈에서 나오는 배움의 열망을 보면 저도 힘이 났어요. 이 아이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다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했어요. 1960년대, 70년대를 거치면서 두 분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야학에 다니면서 늦깎이로 공부를 하셨습니다. 40살이 넘어서 야학에 다녔어요. 한글을 제대로 배우고 싶었거든요. 젊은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공부하는 게 쑥스럽기도 했지만 정말 재미있었어요. 윤호 할아버지는 교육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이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제일 뿌듯했어요. 처음에는 교실도 제대로 없었는데 점점 좋은 학교들이 생기고 아이들이 더 많이 배울 수 있게 되고 두 분 모두 격동의 시대를 살아오면서도 절대 희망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힘든 시절이었지만 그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더 강해졌거든요. 윤호 할아버지도 동감하셨습니다. 시련은 사람을 성장시켜요. 그때는 힘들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모든 경험이 저에게는 소중한 자산이에요. 윤호 할아버지는 매일 저녁 특별한 시간을 가지십니다. 창가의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과거를 회상하는 시간입니다. 저는 매일 저녁에 의자에 앉아서 과거를 떠올려요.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 함께 일했던 선생님들, 그리고 사랑했던 아내. 모든 기억이 보물이에요. 윤호 할아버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가끔 머릿속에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정리해봐요. 이 사람과 저 사람을 연결해보고 그때 그 상황을 다시 떠올려보고 마치 옛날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40년간 교직에 몸담으시면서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었습니다. 제가 가르친 아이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아마 수천 명은 될 거예요. 그 아이들 하나하나가 다 제 보물이에요. 특히 기억에 남는 제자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6학년 때 가르쳤던 민수라는 아이가 있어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학용품도 제대로 없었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도와줬는데 그 아이가 나중에 의사가 되었어요. 그 제자는 지금도 윤호 할아버지를 찾아뵙는다고 합니다. 작년에 찾아왔는데 이제는 60세가 넘은 할아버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저를 보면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어린아이처럼 좋아해요. 그럴 때가 제일 행복해요. 윤호 할아버지가 가장 그리워하시는 분은 20년 전에 돌아가신 아내분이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보낸 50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매일 아침 깨워주던 부드러운 목소리, 퇴근하면 반겨주던 따뜻한 미소, 지금도 생생해요. 때로는 아내분과의 추억이 너무 생생해서 아직도 옆에 계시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가끔 밤에 깨면 옆자리를 찾게 돼요. 50년 동안 함께 자던 자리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 외롭지만 좋은 추억들을 떠올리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한편 순자 할머니도 소중한 추억들을 간직하고 계셨습니다. 제가 시장에서 장사할 때 만났던 사람들이 제 평생 보물이에요. 특히 김아주머니라고 저보다 10살 많으신 분이 계셨는데 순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따뜻해졌습니다. 그분이 저를 딸처럼 아껴주셨어요. 제가 혼자라고 하니까 명절 때마다 집으로 불러주시고 아플 때는 돌봐주시고 정말 친어머니 같으셨어요. 그 김아주머니는 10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순자 할머니에게는 지금도 생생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에 병원에 계실 때 제 손을 잡고 그러시더라고요. 순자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다 너의 가족이야 라고. 그 말씀을 들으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순자 할머니에게는 또 다른 특별한 추억이 있었습니다. 제가 야학에 다닐 때 저를 가르쳐 주시던 젊은 선생님이 계셨어요. 대학생이었는데 나이 차이가 20살도 넘었거든요. 그 선생님과의 일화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제가 한글을 잘 못 읽으니까 그 선생님이 방과 후에 따로 가르쳐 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민망해서 안 된다고 했는데 배움에는 나이가 없다고 하시면서 끝까지 도와주셨어요. 그 덕분에 순자 할머니는 60세에 중학교 졸업장을 받으셨습니다. 졸업식 날 그 선생님이 오셨어요. 이미 다른 곳으로 발령받아서 안 계셨는데 제 졸업식을 보러 일부러 오신 거예요. 그때 정말 감동받았어요. 두 분 모두 어려운 시절에 만났던 좋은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고 계셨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좋은 사람들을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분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순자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맞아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건 사람이에요. 돈이나 명예보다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한 시간이 진짜 보물이죠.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추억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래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아름다운 추억들 때문인 것 같아요. 힘들 때마다 좋은 기억들을 떠올리면 다시 힘이 나거든요. 놀라운 것은 102세, 104세의 나이에도 두 분 모두 여전히 활기차게 현재를 살고 계신다는 점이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의 하루 일과는 상당히 바쁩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간단한 체조를 해요. 30분 정도 산책을 하고 아침을 먹은 후에는 신문을 읽어요. 세상 돌아가는 일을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윤호 할아버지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특별한 일정이 있습니다. 동네 아이들에게 한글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요즘 아이들은 한글을 빨리 배우긴 하는데 정확하게 쓰는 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이 윤호 할아버지에게는 큰 즐거움입니다. 아이들이 제게 할아버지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그럴 때마다 가슴이 뿌듯해져요. 아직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감사하죠. 금요일에는 젊은 교사들과의 모임에 참석하십니다. 교직에 갓 들어온 젊은 선생님들이 가끔 찾아와요. 교육에 대한 고민이나 아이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물어보거든요. 윤호 할아버지는 그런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십니다. 제가 40년 동안 교직에서 배운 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보다 아이들로부터 배우는 게 더 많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해주면 젊은 선생님들이 많이 공감해요. 주말에는 독서와 글쓰기에 시간을 보내십니다. 요즘에는 자서전을 쓰고 있어요. 제 경험이 후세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요. 하루에 한 페이지씩 쓰는 게 목표예요. 순자 할머니의 일상도 못지않게 활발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경로당에 나와요. 여기 오시는 분들과 이야기하는 게 제일 재미있어요. 혼자 집에 있으면 심심하거든요. 경로당에서의 활동도 다양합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요가를 해요. 화요일, 목요일에는 노래교실이고요. 토요일에는 책 읽는 모임이 있어요. 104세에 요가를 하신다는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요가가 몸에 정말 좋아요. 처음에는 동작이 어려웠는데 지금은 웬만한 젊은 사람보다 잘해요. 선생님이 저를 모범생이라고 하셨어요. 순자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시는 활동은 시장 나들이입니다. 일주일에 2번은 꼭 시장에 가요. 장을 보는 건 둘째 치고 사람들 구경하는 게 재미있어요. 시장에서 만나는 상인들과의 대화도 순자 할머니에게는 큰 즐거움입니다.
아저씨, 아주머니들이 저를 보면 신기해해요. 할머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하고 물어보면 104세라고 대답하거든요. 그러면 다들 깜짝 놀라면서 비결이 뭐예요? 하고 물어봐요. 그럴 때마다 순자 할머니가 하시는 대답은 간단합니다. 매일 웃고 살아요라고 해요. 정말 그게 전부거든요. 웃으면서 살면 늙지 않아요. 두 분 모두 스마트폰도 능숙하게 사용하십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 기계가 뭔지 몰랐는데 손자가 가르쳐줘서 배웠어요. 지금은 인터넷으로 뉴스도 보고 유튜브로 음악도 들어요. 순자 할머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카카오톡으로 친구들과 연락도 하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요. 젊은 사람들 못지않게 잘 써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주저함이 없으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걸 배우지 못할 이유는 없어요. 오히려 더 배우고 싶은 게 많아져요. 배울 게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니까요. 순자 할머니도 동감하셨습니다. 맞아요. 저는 요즘 영어도 배우고 있어요. Hello, thank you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외국 사람들 만나면 인사해 보려고요. 두 분의 적극적인 자세는 많은 젊은 사람들도 배워야 할 점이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젊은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보면 나이 드는 걸 너무 무서워해요. 30대, 40대도 늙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순자 할머니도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때문에 포기할 건 없어요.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도전해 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예요. 두 분의 현재를 사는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젊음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102세까지 살면서 깨달은 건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사는 게 가장 중요해요. 순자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하게 살면 내일도 좋은 하루가 될 거예요. 그게 제가 104년을 살면서 배운 지혜예요. 어느 가을날 우연히 같은 병원에서 만나게 된 윤호 할아버지와 순자 할머니. 두 분은 서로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셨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김윤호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순자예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02세입니다. 어머, 저보다 2살 어리시네요. 저는 104세예요. 두 분은 금세 가까워지셨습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지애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병원 로비에서 차를 마시며 나눈 대화는 진정한 인생의 지혜로 가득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순자 할머니, 저희 나이면 죽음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되잖아요. 무섭지 않으세요? 순자 할머니는 의외로 담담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전혀 안 무서워요. 오히려 궁금해요. 먼저 간 사람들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해서요. 윤호 할아버지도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저도 그래요. 아내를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할 것 같아요. 두 분의 죽음에 대한 태도는 두려움이 아닌 자연스러운 수용이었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행복한 죽음은 후회 없는 죽음이에요. 하고 싶었던 건 다 해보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고 그렇게 가는 거요. 윤호 할아버지가 물으셨습니다. 할머니는 후회되는 일이 없으세요? 순자 할머니는 잠시 생각해 보시더니 대답하셨습니다. 후회라기보다는 아쉬움이 있죠. 북에 두고 온 어머니와 동생들을 못 본 게 제일 아쉬워요. 하지만 그건 제가 어쩔 수 없었던 일이니까 후회하지는 않아요. 윤호 할아버지도 고백하셨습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 보낸 시간이 너무 적었던 게 아쉬워요. 교사 일에만 매달려서 아내와 아이들에게 소홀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곧 밝게 웃으셨습니다. 그래도 그 일로 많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었으니까 의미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해요. 두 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관계라고 생각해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요. 돈도 명예도 다 가져갈 수 없지만 사람들과 나눈 사랑은 영원히 남아있어요. 윤호 할아버지도 동감하셨습니다. 맞아요. 제가 가르친 아이들이 지금도 찾아와서 선생님하고 부를 때 그게 제일 행복해요. 그 관계들이 제 인생의 진짜 자산이에요. 두 분에게 진정한 부자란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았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가진 사람이 진짜 부자예요. 저는 가진 돈은 별로 없지만 좋은 추억은 정말 많거든요. 윤호 할아버지도 맞장구 치셨습니다. 그래요.
통장 잔고보다 마음 잔고가 더 중요해요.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이 진짜 부자죠. 그렇다면 이 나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윤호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생각해요. 순자 할머니가 덧붙이셨습니다. 두 번째는 웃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어도 웃으려고 노력해요. 웃으면 마음도 건강해져요. 윤호 할아버지가 계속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움직이는 거예요. 몸을 계속 움직여야 해요. 가만히 있으면 더 빨리 늙어요. 순자 할머니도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배우는 거예요. 새로운 걸 배우면 뇌가 젊어져요. 저는 지금도 매일 새로운 걸 배우려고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물어보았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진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거예요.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어요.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순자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신을 사랑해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거든요. 두 분의 대화를 듣고 있으니 인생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윤호 할아버지가 젊은 세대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젊은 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나이 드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어떻게 사느냐예요. 순자 할머니도 따뜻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매일매일을 소중히 여기세요. 오늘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사세요. 그러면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윤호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어요. 순자 할머니가 웃으며 덧붙이셨습니다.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만드세요. 그 추억들이 나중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102세 김윤호 할아버지와 104세 박순자 할머니. 이 두 분이 보여주신 것은 나이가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진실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그리고 급격한 사회 변화를 모두 겪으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셨고 104년, 102년을 살아오면서도 여전히 배우고 성장하며 살아가고 계신 모습, 그분들이 전해주신 인생의 지혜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몇 살이냐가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둘째, 아름다운 추억이 진정한 재산입니다. 돈이나 명예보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한 시간이 진짜 보물입니다. 셋째, 현재를 충실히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사는 것. 넷째, 감사하고 웃고 움직이고 배우고 사랑하며 사는 것. 이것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102세, 104세까지 살아오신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 나이 드는 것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대가 됩니다. 어떤 아름다운 추억들을 만들어 갈지, 어떤 지혜를 쌓아갈지, 어떤 사람들과 사랑을 나눌지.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매 순간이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희망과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